9,500원, 9,800원이잖아요.
네.
근데 10,000원 할인해달래요.
떡볶이를 돈을 더 달라고?
안녕. 안녕하세요. 나에게 직진. 나는 오늘 약간 아이돌 같죠?
지금까지 무대했던 곡 중에 최애곡 뭐예요?
나는 황태지 노래를 제일 좋아했는데. <laughs> 맵소사! 지금 진짜 기분 좋은 댓글이 있어서 적어왔거든요?
뭐야, 종이 쪽.
아, 진짜 적어왔어, 진짜 적어왔어. 뭐야, X를 언제 복귀했어? 구독 들어간다. 뭔가 처음에 욕인 줄 알고 덤빌라다가 구독 들어간다는 거야. 한지 좀 됐어. 자, 오늘 어디 가요? 어떤 거 하는 거? 어떤 종류?
먹는 거.
먹는 거?
광희 씨 입맛을 딱 땡기는 음식 top 3.
신라 뷔페, 두 번째 조선 뷔페, 세 번째 하얏트 뷔페. 나는 호텔 뷔페 너무 땡겨. 개 맛있잖아. 그 등갈비 먹고, 홍합 발라 먹고, 케이크까지 이렇게.
몇 접시 먹어요?
한 접시. <laughs> 사진만 디리다 찍고 온 사람이 나야.
오늘은 떡볶이.
와.
떡볶이 즐겨 드세요?
아, 당연하죠. 옛날에는 학교 다닐 때는 이제 떡볶이를 그때는 하나에 한 컵에 200원이었던 건 300원 그래.
진짜 그 나이 때.
그럼요, 우리 때. 그때는 아마 몇십 원, 몇 전이었나? 몇 전 아니야?
저는 언제 떡볶이 아는 브랜드 뭐뭐 있어요?
로제떡볶이 우리 팀이 많이 먹거든요. 거기 진짜 맛있어. 뭐 이름이 뭐 개떡인가? 개떡?
개떡, 개떡.
어머.
로제 원조 브랜드는 여기래요.
어디예요, 어디?
떡참.
처음 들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혹시 떡참 알아요? 떡참? 알아요. 떡참 뭐 하는 데인데요?
떡볶이 참 잘하는지.
뭐야? 가까이 말해달라고? 이게 웬일이야? 윈도우로. 로미오와 줄리엣인 줄. 줄리엣! 줄리엣! 저 달도 당신이 가릴 수 없어.
너무 잘생겼어.
진짜로?
근데 진짜 얼굴 너무 작아요. 되게 입체적이다.
내가 편집하자.
아, 왜? 오늘 저희가 네고왕 떡볶이 하는데 그래도 쌀떡 있고 밀떡 있잖아요. 어떤 거 좋아해요?
쌀떡.
쌀떡? 밀떡. 야, 여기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밀떡이야? 다? 밀떡. 아, 진짜? 밀떡 왜 먹어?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떡볶이 이제 드시니까 떡볶이랑 뭘 자주 같이 드셨는지. 치킨? 진짜?
맥주.
아. 야, 떡맥은 또 처음에 떡맥. 그리고 다른 분들은. 친구는 아까부터 이미 한번 쌀떡으로 밀린 뒤로 기분이
아니 근데 이렇게 찍고 어떻게 그렇게 나가지? 아니 근데 우리 한 2초 나올걸요?
이렇게 재미없게 찍었는데 편집이 살렸다는 거지? 저희 너무 힘들어요. 조용히 해! 근데 여기 패션 이렇게 옷을 잘 입는 분들이 되게 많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할래요, 인터뷰?
대박!
반갑습니다.
대박!
떡볶이 좋아하시죠?
네.
어떤 떡볶이 좋아하세요?
신전?
신자 떡볶이?
청년단.
청년다방?
네.
다방 특집 아니야? 아니야, 어머, 나 몰랐어. 저희 떡참 가요, 떡참.
아, 오.
이거 무슨 분위기예요?
리얼?
아, 들어오게 한 것 같기도 해.
나도 몰랐어.
요즘 떡볶이가 너무 비싸가지고 예전에 1,000원이면 먹었는데.
있었고? 1,000원까지 올라왔네. 200원대, 제 200원대. 얼마 정도로 내고 하면 좋을까요? 뭐라고? 80으로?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 백현이 좋아하세요, 그럼? 백현아 보고 싶다! 백현아!
보고 싶다.
백현아, 백현. 그 뭐지, 어디였죠? 동부이촌동인가 노래?
에? 에? 뭐?
노래 뭐, 아, 맞다.
유엔빌리지.
유엔빌리지.
아, 동부이촌동 어떡해. 그 동네라고 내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럼 미리 알려줘, 좀 하기 전에.
어떻게 미리 알려?
대박. 여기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정원 짱이다. 야, 여기서 인터뷰하면 어때? 너무 예쁘다. 이런 데서 좀 해보자. 우리는 맨날 어디 공사판, 주차장, 하수구 위에. 마스크 시궁창 냄새 뚫고 올라. 혹시 인터뷰 가능해요? 인터뷰 가능? 찍지만 말고 인터뷰를 하자니까. 인터뷰. 안 돼? 나도 안 돼, 그러면.
사진 한번 찍어.
안 돼요. 인터뷰 해야 돼요, 그러면. 이리 오세요.
여자친구가 팬이어가지고.
본인의 팬은 아니고?
아, 저는
저 오늘 무슨 프로그램 하는 것 같아요?
네고왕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처음에는 몰랐는데 텐션이 <laughs> 장난 아니어가지고 이러면서 어머 아니야!
예.
이러면서
내가 진짜 이랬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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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만해! 뭐 두 번을 해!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비싸가지고 그냥 아, 제가 하죠.
왜? 누가 선언했어?
아, 죽이야.
나 죽집 VIP잖아. 오늘 사실 떡참 봐요.
못 들어봤는데요?
봐봐. 그래도 착하다. 현 리액션 후 반응.
아, 떡참 가세요?
인터뷰 쭉 해보니까 떡볶이만 드시는 게 아니라 세트 메뉴를 이야기 많이 하셔가지고 뭐가 세트로 되면 좀 좋겠어요?
제일 좋은 게 또 뭐 떡튀순 1인용으로 먹을 수 있는
1인용. 역시 우리 나이대가 맞아.
사람들 많으니까
요즘 애들은 치킨 먹는데 어디 가서 떡볶이를 뭐 먹냐 할 때 간 허파렸다가 끝장이야. 가격은 얼마 정도로 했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얘기 들어보니까 세트가 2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12,000원까지 이렇게 확 깎아두고.
안 돼요. 12,000원. 무슨 소리야. 우리 회사 거덜나 이렇게 나와. 100%.
아, 그래요? 그러면 촬영 접고 집에 가야지.
혹시 떡볶이 좋아하세요? 떡볶이 좋아하면 소리 질러! 떡참 아시는 분 소리 질러! 아, 여기구나, 떡참. 참 간판 어떡하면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냄새 나, 맛있는 냄새. 사장님이시죠?
네.
임시한테 왜 울어? 아, 시안이 왜 우는 거야? 미안하게. 누가 그랬어, 임시안한테? 누구야? 이제 떡참 내고 한다 그래서 요즘 종류가 많잖아요.
네.
뭐 이거 뭐 짜장 떡볶이도 있고 요 중에서 제일 내가 맛있었던 솔직히 개치.
로제. 안 느끼해요. 안 느끼해.
어? 그래야 돼.
안 느끼해. 떡볶이는 지금 현재는 로제가 제일 맛있고, 사이드는 치킨?
로제, 그 다음에 사이드는? 치킨.
그리고 우리는 지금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가 대빵찜.
예.
대?
대빵찡어. 대왕 오징어의 몸통을 28cm로 쫙 잘라가지고 이렇게
야, 나 누나 되게 친한 나로 봤는데, 회사 사람이야. 갈 거예요, 누나.
갈 때 가면서 먹어봐요.
아, 안 돼. 누나 바쁘신데.
그런 거 언니 해?
언니가 어디서, 누나 다, 저 친구 무슨 언니야. 뭐 학생인데, 뭐, 언니야. 떡볶이 브랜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떻게 떡참을 하게 되신 거예요?
사실은 제가 저희 아들을 이거를 해주려고, 왜냐면 창업 비용이 없어서 망해도 그만이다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아들을 처음에 이거를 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같이 하다 보니까 싸워가지고.
대박, 우리 엄마 너무 좋다. 가족은 뭘 같이 하면 안 돼. 어쩐지 아들이 안 보여. 기름값 너무 비싸, 이거 휘발유값. 2,000원대야. 휘발유 내고 진짜 한번 하자. 두바이 가자. 이참에 한번 가서 한번 내고 한번 해보자. 나 열정만큼 나도 열정 만수르야. 근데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떡볶이하러. 아, 맞다. 거짓말, 떡볶이 회사라고? 거짓말. 뭐 반지의 제왕에 막 그런 거 같아. 반지의 제왕에.
저희 두찜은 시즌 2에 했었고요.
영란 났을 때, 찜닭 했을 때 여기야. 이거 바로 좋다 그러는데? 맛을 봤구나, 네고왕 맛을. 이번에는 우리가 아주 제대로 매운맛을 보여줄게. 우와. 되게, 요식업 브랜드 이런 느낌 아닌데요. 굉장히 좀 새로워. 아, 떡참, 떡참, 떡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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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서 강아지. 아, 귀여워. 예삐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삼촌 물지 않아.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 냄새 맡아. 냄새 맡아. 야, 그래도 뒤에다가. 자, 오자마자 개망신 당하고 정말.
개무시 나오게.
조용히 개짠. 아, 죄송해요. 떡참에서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4년 됐죠. 근데 두찜 찍었을 때,
이날, 한 번 경험이
네.
아, 그분이에요?
있으시구나.
그 디자인 그 닭대가리 쳐다보고.
아, 디자인 하신 분이야?
아, 제가 디자인하진 않았어요. 아, 그 대표님이 만드신 건데, 그때 장영란 언니가 와가지고.
네. 찜닭도 디자인이 별로라고 말했어요? 떡참도 별로라서.
왜요? 어디 가요?
그림 로고 봐봐요, 로고.
아, 약간 김떡복씨예요, 이름이.
떡참 로고.
그래서 약간 애가 좀 약간 거만해요.
참 별로야.
내고왕도 별로.
어차피 본인이 한 거 아니라면서요.
떡참이요?
예.
떡참은 네.
본인이 했구나. 내가 떡참 여기서 그려볼게요, 이거. 짠! 제가 만든 떡참의 로고. 떡참. 딱 한눈에 들어오죠?
네.
철문 뭐야? R&D 센터래. 뭐야, 랍스타하고 뭐야? 다이닝이야? 뭐야? 랍스타 디저트! 랍스타 디저트, 맞죠? 아, 뭐 열어주세요. 아, 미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잠가놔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냄새다, 맛있는 냄새.
떡볶이 끓이고 있어가지고 테스트 있어서.
아, 그래요? 아, 진짜? 저도 같이 좀 테스트하면 안 돼요?
아, 지금 보셔야 됩니다.
아, 근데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약간 간식이 다 있으니까 기분 좀 좋네요. 하나씩 덜어서 먹을게요. 이거 기본. 떡참이 될지 떡꽝이 될지. 국물 진하다.
진하죠. 저희는
진짜다. 아, 국물이 겉돌지 않아. 아, 이거 트러플. 저도 트러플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
달라요.
오! 트러플 향 너무 좋아요. 우와, 웬만한 파스타보다 세. 요거 사실 조금 걱정이거든요.
네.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유미님, 대박 나겠어. 팔릴 때마다 자기한테 뭐 떨어져요?
갖고 싶어요.
받고 싶어요? 왜? 저작권 협회도 있잖아. 어? 그런 것처럼 저도 노래를 많이 안 했지만 가창료라는 게 있어요.
네.
나름 또 들어오더라고.
아.
들어와, 놀라지 마! 아, 그거 아까 뭐 그거 있었는데? 오징어 뭐 그거.
대왕 오징어
응! 안녕하세요. 대왕 오징어 만드신 분이에요? 어떻게 땀을 이렇게 고마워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진짜 두꺼워. 대왕. 오, 진짜 부드러워.
생각보다 부드럽죠, 많이.
인정. 그다음에 치킨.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여러분, 고양이 제발 바삭거리는 소리 들리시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하는 집 인정. 큰일 났네. 어떻게 내고 하나 나? 그치만 내고 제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10,000원 정도 깎아셔야 되지 않나?
이거 9,000원인데? 500원 남는 장사네 그러면? <laughs> 네고를 하다 하다 적립하는 네고까지. 역시 최고. 조만간 다른 회사 갈 건가 봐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문 굉장히 특이해. 뭐 영화에 나오는. 여태까지 네고왕 하면서 제일 베일에 쌓여있는. 바로 들어간다. 갑니다! 아! 아! 아, 받아줬어야죠! 아, 받아줬어야지! 그냥 보고 있었어! 아, 가죽 되게 좋아 보인다. 이게 다 만져잡히네. 어머! 되게 느껴지네. 어머, 되게 부드럽다. 어디 가죽이야?
그것까지 잘 모르겠고 인조는 아니고.
아, 그래요? 왜 인조가 없대서?
<laughs> 제가 정말 찐팬이거든요.
진짜로?
아, 그럼요. 2015년에 무한도전, 2017년에 군대 시작, 2018년 제대할 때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
오셨어요? 뭐야? 브랜드들마다 로고가 있잖아요. 여기 떡참의 로고 솔직히 마음에 들었어요?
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직접 가져왔습니다.
와.
이것도 마음에 들면 쓰셔도 돼요.
당연하죠.
예, 자 볼게요.
진짜 아이디어는 짱.
딱 그냥.
마음에는 들고요.
예.
아이디어는 최고.
이거 그림 그리셨던 분이 저한테 대표님 너무 좋아하실 것 같다고.
네.
예, 예.
아, 진짜요? 뭐지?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아니.
자, 이거 할게요. 그래서 이거 놓고 갈게요.
아우, 네. 아, 너무 마음에 드네.
예, 앞으로. 예. 왜 너무 드시려고. 와! 이제 네고를 시작할게요.
노트북 좀 열어도 될까요?
아, 뭐 열어도 돼요. 여기서 뭘 뛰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아, 메뉴판 똑같이.
아, 그러네.
아무것도 없어.
근데 나는 종이고 여기 컴퓨터야?
<laughs> 같이 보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갑자기 왜 삼성 거를 PPL을 이렇게 해요?
아, PPL인가 이것도?
어, 삼성 거 너무 좋다. 대박. 대좋아, 예? 와. 삼성, 아, 날라간다. 삼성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저 연락 한번 줘요. 내고 좀 해볼게요. 이제 마음의 준비하시고 재밌는 시간 다 지났어요.
<laughs>
일단 그 떡볶이를 제가 다 맛을 봤거든요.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까 만났던 고객분인데 뭐라고 하시냐면 떡볶이가 9,500원, 9,800원이잖아요.
네.
근데 10,000원 할인해달래요.
떡볶이를 돈을 더 달라고? 500원. 내가 500원을 주라고.
<laughs> 나는 돈이 쌓이는 거야.
내가
네. 약간 이거는 현실 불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은 떡볶이를 구매하잖아요.
네.
떡볶이 가격만큼의 1+1 느낌으로 가면 어떨까?
한 10,000원 정도 되는 수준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자, 일단은 우리가 뭐 네고라고 해서 맨날 싸울 것도 아니고, 어? 하나씩 골라서 넣죠. 자, 저부터 먼저 할게요. 황금 순살 치킨.
아, 뭐 그거는 당연히 하실 줄 알고.
예?
그럼 저는 쿨피스.
뭐 두 번째 쿨피스가 나와요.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나온다면 대빵찡어.
대빵징어.
대빵찡어 진짜 맛있어요.
그쵸.
오징어 꽉 차가지고 누가 보면 내가 CEO인 줄.
맛있죠. <laughs> 일단은 지금 요즘에 오징어를 구하기가 힘들다 라는 얘기들도 있고 뭐 그렇다던데요.
진짜로요? 어디지? 드립 장난 아니다. 이제는 뭐 하다 하다 오징어를 못 구해? 사시사철 먹을 수 있는 게 오징어예요. 치즈볼 2개.
치즈볼 2개.
예.
오케이, 치즈볼 맛있으니까. 그러면 말씀은 떡볶이를 시키면 황금순살 치킨, 치즈볼, 그 다음에 쿨피스.
예? 예? 예. 아, 근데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또?
아니, 터트리면 좋잖아.
아, 좋긴 한데 기둥이 뽑히니까.
아니, 여기 기둥 많더만 뭐. 대리석 다 팔아도 되겠어. 자.
이게 지금 다 하면 얼마예요?
오랫동안 했다. 힘들어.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까 이건 해야겠다. 아야. 다 됐어요? 거짓말 좀 더 하세요.
나와보십시오. 하나는 더 미트볼을 드릴게요.
예?
대신 미트볼은 떡볶이를 드시는 분들이 한 번에 다 몰리면 그 배달이나 주문하는 것 자체가 많이 힘들거든요. 혹시 가능하다면 미트볼은 그럼 5시 이전에 시키시는 분들에 한해서 미트볼을 더 저희가 추가해서 드릴게요.
예? 자, 요렇게 가시죠, 그러면. 예.
네고 성공!
예, 성공. 자.
아, 힘들었어. 근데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게 호떡볶이 얘기 아무것도 안 했어요.
떡볶이. 아,
물론 이 메뉴에는 안 들어갔지만 나 그 오징어도 너무 좀 아쉽긴 해요.
대빵징어요.
예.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씨앗 호떡볶이가 4,800원에 대빵징어가 2,500원이거든요.
예. 다 합치면.
7,300원.
이거 반값 하죠. 예?
지금 10,000원어치 덤을 드리고 또,
추가로 시켜 드시고 싶은 분들이 시켜 드시라고. 아, 요거까지 솔직히 해줘야 돼. 나 많이 양보했어. 오늘 제가 제일 약간 신사답게 오늘 내고했어요.
그러면 과감하게 제가 또 좋아하는 광희 씨가 오셨으니까 씨앗 호떡볶이를 시키시면 그냥 그러면 대빵징어를 무료로 저희가 드려요.
예. 오케이. 사실 이거 그냥 던져본 거였는데 이렇게 걸리는 거야.
진짜요?
예. 오케이, 그렇게 가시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예. 날짜랑 그다음에 수량이 조금 필요해요.
네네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요하죠.
예.
저는 이왕이면 확실한 내고를 저도 하고 싶거든요.
네. 예?
이게 제가 무제한으로 풀어드릴게요.
예.
근데 단 진짜 저희 점주님들이 너무나 진짜 그 매장 상황에 따라서 한 분이서 두 분이서 이게 만들면 사실은 이게 주문이 내가 했던 시간에 제대로 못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사실 그것만 양해해 주신다면.
아, 근데 요즘 의식이 많이 높아져서 그건 뭐 이해하실 거예요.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무제한으로 또 해주시는 거고.
무제한으로 가겠습니다.
기간은 그럼 기간.
기간 럭키 세븐.
오케이. 자, 계약서. 자, 1번 떡볶이 사면 치킨, 치즈볼, 예, 쿨피스, 미트볼. 근데 요거는 5시.
5시 이전에 시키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 두 번째, 씨앗, 호떡볶이 추가 주문 시 대빵찡어 추가 증정.
네.
자, 수량은 무제한. 점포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음. 웬일이야. 원래 네고왕이라 적는데 떡참 모델 한강이래.
아,
우리 대표님 손 더러워질까봐. 아, 우리 대표님 소둥 하니까 소둥해.
너무 감동이네.
아! 떡참 모델 황광희
떡볶이왕 강인규.
네고 서버! 첫 기억이 어때요? 떡볶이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죠. 학교 앞 컵 떡볶이.
어, 맞아. 요즘 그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떡꼬치랑 피카츄도
피카츄 오랜만이다. 피카 피카. 뭐 할 거야? 나 피카츄 할 건데. 뭐?
꼬부기 하겠습니다.
닮았다. 피카 피카. 꼬부 꼬부.